의자 박미행. 나는 앉아서 기다립니다. 참새가 햇살과 바람을 데리고 놀다 가네요. 아주 작은 영혼이 풀빛 노래를 합니다. 누군가 다가오네요. 그는 비 오는 날엔 우산처럼 햇빛 쨍쨍한 날엔 모자처럼 걸어와 내 곁에 앉지요. 그는 늘 말이 없네요. 아니, 하고픈 말들이 너무 많아 차마 목이 메이나 봅니다. 그 눈은 맑고 잔잔해 바라보고 있으면 함께 깊어가지요. 잠시 머물다 돌아가는 자리엔 서운한 듯 나뭇잎 하나 떨어집니다. 나는 그 모습 보이지 않을 때까지 오래오래 쳐다봅니다. 언제 왔는지 참새가 나를 부릅니다.